자, 그들의 dominance, 우월성이 얘가 주어죠. 자, 우리 여기 dominate 지배하다죠. 이 dom이란 단어 설명할게요. Dom이 영토나 영역을 말해요, 원래. 그래서 우리 kingdom 그럼 뭐라 그래요?
왕구.
왕국, 그치? 영토나 영향, 영역이에요. 그래서 도메인 이게 이제 우리가 인터넷 도메인, 주소, 영역 이런 뜻이고요. 저기서 말하는 dominate 지배하다, domination, dominance 지배 이런 거죠. 이해됩니까? 이게 다시 말합니다. 이렇게 들어간 거 다 영토나 영역이고 domesticate는 뜻이 뭘까요? 얘는 길들이다라는 뜻입니다. 알겠니? 그들의 dominance가 일시적일 것이야. 그들은 are supersede 그럼 대체하다예요. 근데 지금 be 피피 나오고 있죠?
네.
그럼 대체해, 대체돼?
돼요.
어, 대체되었다. 새로운 인종들에 의해서요. 이해됩니까? 왜? 그들의 영역이 일시적이니까. 예전에는 뭐 로마가 굉장히 강국이었다가 뭐 영국이 강국이었다가 뭐 미국이 강국이었다가 일본이 강국이었다가 중국이 강국이었다가 일시적이에요. 여기 뚫릴 수가 있겠죠. 시험 시험 문제로. 이 단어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그들은 대체될 것이다. 새로운 인종과 나라에 있어요. 인간의 역사의 무대의 중심이, 전치사는 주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네.
has been occupied, 점령돼요. 뭐에 의해서. 이해됩니까?
네.
필기 한번 해보시고요. 답 한번 찾아보세요.